우리는 어제 말씀에 시편 103편 전체 주제 따라서 하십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리고 송축해야 될 대상, 네 대상을 살폈습니다. 첫 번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랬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여호와의 천사들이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랬고요. 세 번째는 모든 천군들이, 그리고 네 번째는 모든 성도들의 송축을 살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2절 이하로 다윗은 송축해야 할 이유들을 세 가지를 제시를 하는데요. 첫 번째 2절 흐름대로 보시면, 자, 그의 모든 언택을 마지 말지어다, 잊지 말지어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심리적으로 참 묘한 부분이 있어요. 은혜가 일상으로 반복되어지면, 은혜가 일상적으로 반복되어지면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지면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당연하면 그게 귀한 줄 알지 못해요. 그리고 귀한 줄 알지 못하면 이제 감사가 사라집니다. 가령 예컨대 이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우리가 공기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죠. 공기가 얼마나 귀해요. 근데 일상의 공기가 익숙해지면 그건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당연하면 거기에 대해서 일반적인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귀한 줄도 알지 못해요. 그리고 감사가 없어집니다. 여러분, 혹 내가 숨을 쉴 수 있다고 하는 것, 우리가 폐가 망가지면 그때 심각해지는 거죠. 그러면 산소호흡기도 끼고 되고, 자, 미국에서 홉킨스의 그 chaplain으로 병원 사역을 할 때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병원에 자주 가서 이제 또 여러 가지 사역을 할 때 어느 날 새벽에 중환자실에 갔는데 이제 그게 산소호흡기를 끼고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고 밤새도록 이제 힘겹게 호흡하시는 분을 보고, 어떤 분들은 그냥 그 신음소리가 들려오는 이제 그걸 제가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다고 하는 것, 우리가 공기를 마시고 공기가 있다고 하는 것, 어떠세요 여러분? 공기 때문에, 내가 숨을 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의 은혜가 익숙해지면 우리가 그것이 귀하고 감사한 줄 알지 못하죠.
건강도 그렇습니다. 건강이 일상의 반복이 되어지면 그 건강을 당연하게 생각해요. 당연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걸어다니고 우리가 살아간다고 하는 것, 그게 귀하고 감사한 줄 알지 못하죠. 그러다가 한번 이제 큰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일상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귀함을 넘어서 그것이 기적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일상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살아갈 것을 그가 기도할 때마다 고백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감사가 없어져요. 그러면 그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유일한 방법은 성경의 말씀대로 따라서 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해라. 감사할 것이 많아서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감사할 것 있을 때 당연하게 해야 되죠. 그런데 감사할 것이 있는데도 감사치 않는 무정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감사할 것이 있기 때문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것은 일상의 모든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감사라고 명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시 한번 2절 말씀을 보십시다. 후름지를 보시면, 자, 2절 다 같이 합독하시면서 2절 말씀에, 자, 은택 앞에 형용사 수식어를 다시 한번 우리가 집중하시겠습니다. 합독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여기 하나님의 은혜, 은택을 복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성도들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 늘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 늘 본질적으로 감사를 하고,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에게만 감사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또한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요청하십니다. 가령 부부지간에, 또 부모와 또 자녀지간에, 또 자녀가 부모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또 형제들에게, 또 여기에 은택은 이웃들에게도 포함이 됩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들에게도, 그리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그리고 우리가 특별히 올 한 해가 피조물의 탄식 소리가 들리게 하소서 그랬는데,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에 대해서도 우리가 늘 소중하고 귀하고 감사함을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이 새벽 아침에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택을, 은혜를 여러분 다시 한번 소환하시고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모든 은혜에 감사의 기도가 넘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3절에 보시면 내 모든 죄악을 사시기 때문에 여호와께 송축해야 될 이유를 다윗은 밝히고 있습니다. 3절 합독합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그랬습니다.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죠. 한평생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도 실수도 하고 또 허물도 있고 또 때로는 잠시 유혹에 빠져서 큰 죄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 이 자신의 죄 문제를 하나님 앞에 침상에 띄우도록 눈물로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윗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용서함에 받은 모든 죄악을 사해 주신 하나님께 그 은혜를 늘 잊지 않고 그렇게 감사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시편 86편 5절에 보면 여호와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데 그 사하심을 즐거워하신다 그러셨어요. 한번 다 같이 합독하실까요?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기를 절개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가 책망하고 야단치기보다는 성령을 통하여 빨리 회개하기를 요청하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회개 기도하면 하나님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마치 탕자가 집을 나가면 아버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듯이, 이제 돌아오면 너 죽었다 그런 마음이 아니라 이제 안타깝게 여기시면서 돌아오면 용서하시고 사시기 위해서 기다리는 부모의 마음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이 실수하고 죄를 범할 때마다 감추고 그런 게 아니라 바로 회개하고 기도하면, 그럼 보십시다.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죄에 대하여 우리가 부르짖고 회개하면 하나님 인자하심으로 바로바로 사죄하시고 용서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경험한 사람이 다윗이죠. 그래서 다윗은 늘 용서함을 받은 죄인임을, 의인인데 용서함을 받은 의인임을 기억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송축해야 될 이유를 다시 한번 밝히고 있습니다.
세 번째 3절 후렴절을 보시면, 자, 합독합니다. 내 모든 병을 마시며 고치시며. 우리가 흔히 이제 하나님을 여호와 라파라고 이야기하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제 치유하시면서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그렇게 하시면서 우리가 일컬어서 여호와 라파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 말은 이 치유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자주 의도적으로 반복하는데요. 이 라파는 단순하게 육체적인 고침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육체적인 치유와 더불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 이제 우리의 마음의 병, 그리고 정신적인 병, 그리고 또 넘어서 우리가 인격적인 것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삶이 건강하도록 치유하시고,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영적인 치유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다 병든 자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여러 잠재적인 질병의 요소들이 얼마나 많이 있나요? 암세포만 하더라도 우리 몸속에 정말 수십만, 수억 마리가 우리 속에 있잖아요. 근데 그게 잠복되어 있다가 그게 발병을 하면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발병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그냥 그걸 그냥 일상으로 살아가는데 우리가 일컬어 그걸 건강하다고 표현하지만 사실은 건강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속에 다 연약한 부분이 있고요. 우리 속에 다 질병을 안고 살아가고, 우리 속에 어떤 암세포가 어느 부분에 발병을 하고 우리 연약한 부분이 터지게 되면 그게 정말 한순간에 모든 것이 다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누구도 건강을 자신할 수도 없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따라서 하십니다. 은혜입니다. 은혜임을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치유는 단순하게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그리고 마음적으로도 인격적으로도 영적으로도 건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죄를 범하고 살아가고 우리가 실수를 범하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를 이제 죄를 용서해 주시듯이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를 건강하도록 지켜주는 것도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병들었을 때만 하나님 나를 고쳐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은 사실은 맞지 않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잠재되어 있는 것들이 언제 발병할지 모르니까 우리가 늘 건강히 유의하면서도 인간의 힘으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날마다 나를 치유해 주세요. 날마다 나를 고쳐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일상의 건강으로 살아가는 것, 우리가 은혜가 익숙하면 당연한 걸 여긴다 그랬죠. 당연하게 생각하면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빙점의 작가였던 이제 미우라 아야코는 이제 젊은 처녀 때에 폐결핵에 걸려서 그의 생사를 오고 가고 넘나들고 있을 때에 그때 한 청년이 그 병석에서 그녀를 정말 지극정성하게 그렇게 잘 이제 간호를 해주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눈물겹도록 고맙고 감사하고, 그리고 두 사람의 사랑이 발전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죽게 된 여인을 이제 그렇게 이제 했는데, 결혼하고 한 5년이 지나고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서 남편에 대한 그 고마움과 감사가 이전에는 눈물겹도록 고마웠는데 그게 점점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남편이 미워지고 그리고 불평이 나오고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자신 속에 남편이 미워하고 귀한 줄 모르는 마음이 들자 하나님 앞에 남편에 대한 그 은혜를, 은택을 잊지 않도록 다시 기도했대죠. 하나님은 그녀의 기도 들으시고 다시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부부의 권태기를 잘 이겼다고 하는 그 이제 빙점에서 그녀의 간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고백도 그런 거죠. 하나님 앞에 내가 받은 모든 은택을 잊지 않게 하시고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며 귀하고 감사한 것을 다시 고백하면서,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동안 베풀으신 은혜를 늘 기억하고, 그리고 나를 날마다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부르짖는 자의 기도 들으시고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시는 여호와의 라파니라. 그래서 우리가 육체적으로 우리가 아프고 병들 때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생과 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기적 같은 손을 베풀어서 우리를 치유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 건강할 때도 하나님이 나를 늘 치유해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상의 건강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 그래서 오늘도 건강하시고 또 인격적으로도 건강하시고 또 일상의 삶에도 건강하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몸이 의의 병기가 되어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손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